세상에 이런 일이 진짜일 리가 없다고요? 그런데 사실입니다. 한국이 군사 강국이라고요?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웃어넘겼죠. 방산이라면 미국, 유럽이라면 프랑스와 독일, 그게 세계의 상식이라 믿었습니다. 모든 전문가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하지만 예외적인 단 하나의 나라, 단 하나의 순간이 제 평생의 확신을 무너뜨렸습니다. 그 나라는 한국이었습니다. 총칼이 아니라 신뢰로, 무기로가 아니라 품격으로, 배신 앞에서조차 기품을 잃지 않은 한국의 외교 전략. 그 철학 하나에 제 모든 기준이 무너졌습니다. 방산 기업 전략 분석가의 시선을 뒤흔든 이야기. 그리고 제 인생을 바꾼 한국의 놀라운 진심. 당신이 알지 못했던 진짜 한국의 이야기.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방산산업의 매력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워싱턴 DC에서 활동 중인 방산 전문 싱크탱크 소속 전략 분석가 브래들리 킴튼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제가 완전히 틀렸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부끄러운 이야기죠. 한국이 방산 강국이라니 정말 한 번도 진지하게 고려해 본 적이 없었어요. 제 머릿속 지도에서 아시아라면 일본, 유럽이라면 독일과 프랑스, 미국은 당연히 넘사벽이었습니다. 그럼 한국은 어떤 위치였을까요? 조립 잘하는 나라 정도였죠. 20년 넘게 이 분야에서 일하면서 다양한 방산 기업과 정부 프로젝트 자문을 해왔습니다. 록히드 마틴부터 레이시온까지 펜타곤의 굵직한 프로젝트들을 분석하고 평가하는 게 제 일이었어요. 그런데 한국은 늘 제 시야 밖에 있었습니다. 기술은 있지만 전략적 신뢰 체계가 약한 나라. 이게 제가 한국에 대해 갖고 있던 선입견이었어요. 삼성이나 LG 같은 기업들이 잘한다는 건 알고 있었죠. 하지만 방산은 다른 영역입니다. 단순히 좋은 제품을 만드는 것만으론 안 되거든요. 국가 간 신뢰, 장기적 파트너십, 기술 보안 체계까지 모든 게 완벽해야 하는 분야예요. 제 동료들도 비슷한 생각이었습니다. 워싱턴의 방산 전문가들이 모이면 항상 나오는 이야기가 있어요. 유럽은 기술력이 있지만 미국만큼 규모가 안 되고 아시아는 일본 빼고는 아직 멀었다는 식이었죠. 한국. 그냥 미국 기술을 잘 활용하는 나라 정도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 정말 어리석었어요. 저는 데이터는 보면서도 진짜 의미는 놓치고 있었던 거죠.
한국이 얼마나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지, 얼마나 체계적으로 접근하고 있는지 전혀 몰랐습니다. 그러던 2022년 여름, 제 고정관념을 흔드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한국이 폴란드와 200억 달러 규모의 대규모 방산 계약을 체결했다는 거였어요. K2 전차, K9 자주포, FA50 전투기까지. 규모도 규모지만 속도가 놀라웠습니다. 처음엔 그냥 운이 좋았다고 생각했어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유럽이 급하게 무기가 필요했고 한국이 적절한 타이밍에 있었던 거라고 말이죠. 하지만 계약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뭔가 달랐습니다. 단순한 판매가 아니라 기술 이전까지 포함된 포괄적 협력이었거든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회의적이었어요. 실제로 제 칼럼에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의 급성장은 인상적이지만 진짜 시험은 이제부터다. 대규모 계약을 제대로 이행할 수 있을지, 기술 보안을 철저히 관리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그런데 몇 달 후 제가 가장 우려했던 일이 터졌습니다. 기술 유출 의혹이 보도되기 시작한 거예요. K2 전차 관련 기술 일부가 독일과 공유됐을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정확한 사실 확인은 어려웠지만 언론에서는 연일 이 문제를 다뤘어요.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봐라, 내가 뭘 했나. 한국은 아직 시스템 관리가 안 된다. 좋은 기술을 가져도 이런 식으로 구멍이 생기면 신뢰를 잃게 되는 거야. 방산업계에서 신뢰를 잃는다는 건 치명적입니다. 한번 의심받으면 회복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동료들과 점심을 먹으며 이 이야기를 나눴을 때도 모두 비슷한 반응이었어요. 역시 한국은 아직 이른 것 같다. 기술은 발전했지만 보안 체계나 관리 시스템은 선진국 수준이 아니다. 이런 식의 평가였죠. 그 후 몇 주 동안 저는 더욱 확신에 찼습니다. 각종 강연과 칼럼을 통해 제 생각을 적극적으로 피력했어요. 기술은 무기보다 취약하다. 한국은 이번 사건으로 신뢰를 잃었다. 앞으로 유럽 시장에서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워싱턴 포스트에 기고한 칼럼 제목이 기억납니다. 신뢰의 균열, 한국 방산업계의 시험대. 꽤 도발적인 제목이었죠. 그 칼럼에서 저는 이렇게 썼어요. 방산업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기술이 아니라 신뢰다. 아무리 뛰어난 무기를 만들어도 기술 보안에 구멍이 있으면 아무도 믿지 않는다. 국방대학교에서 열린 세미나에서도 비슷한 발표를 했습니다. 청중들 대부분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제 분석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한 거죠. 한국의 급성장은 인상적이지만 이런 식의 관리 소홀은 치명적이다. 유럽 시장에서의 신뢰도 회복에는 최소 몇 년이 걸릴 것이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한국 정부나 방산업체에서 별다른 해명이나 대응이 나오지 않는 거예요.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즉각 반박 자료를 내거나 해명 기자회견을 하잖아요. 그런데 한국은 조용했습니다. 더 이상했던 건 폴란드와의 2차 계약 논의 소식이 들려온 거였어요. 기술 유출 의혹이 불거진 상황에서 추가 계약을 논의한다고요. 처음엔 그냥 기존 계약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진행하는 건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 한편으론 궁금증이 스며들기 시작했어요. 왜 한국은 아무 말이 없지? 정말 대응할 방법이 없는 걸까? 아니면 다른 뭔가가 있는 걸까? 20년 넘게 이 바닥에 있으면서 쌓인 직감이 뭔가 놓친 게 있다고 속삭이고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2달 후 제가 완전히 틀렸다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한국이 폴란드와의 2차 계약에서 제시한 조건들을 보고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이건 반응이 아니라 전략이었습니다. 심지어 1차 계약 전부터 준비된 조치였다니. 한국이 제시한 건 단순한 해명이나 변명이 아니었어요. 철저히 설계된 기술 보호 조항과 블록체인 기반 추적 시스템이었습니다. 모든 기술 이동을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제3국 이전을 원천 차단하는 시스템이었죠. 처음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제 반응은 이랬어요. 설마 이게 정말 가능한가? 기술적으로는 가능할지 몰라도 실제 운용에서는 너무 복잡하지 않을까? 하지만 세부 내용을 들여다볼수록 놀라움이 커졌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기술 이동 추적이라니. 이건 제가 실리콘밸리의 스타트업들에게서나 들어봤던 이야기였어요. 그런데 한국이 이걸 방산업계에 적용한다고요. 더 놀라운 건 이미 시스템 개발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다는 거였습니다. 동료에게 전화를 걸어 물어봤어요. 이거 정말 가능한 이야기야? 그 친구도 처음엔 회의적이었지만 기술 자료를 검토해보더니 말을 바꿨습니다. 이론적으로는 완전히 가능하다. 오히려 왜 진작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는지 모르겠다. 그때서야 깨달았어요. 한국이 그동안 조용했던 이유를 말이죠. 말로 해명하는 대신 시스템으로 답하려 했던 거였습니다. 감정적 대응 대신 구조적 해결책을 준비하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한국을 완전히 잘못 봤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조립 잘하는 나라가 아니라 시스템을 설계하는 나라였던 거죠. 기술 유출 의혹에 대한 대응도 그냥 임기응변이 아니라 치밀하게 계획된 전략의 일부였던 겁니다. 한국이 제시한 시스템을 자세히 분석해보니 정말 감탄스러웠습니다. 실시간 모니터링 체계, 블록체인 기술 활용한 기술 이동 추적, 공동감시위원회 제안까지. 이건 단순한 대응이 아니라 방산 신뢰를 위한 구조적 전략이었어요. 가장 인상 깊었던 건 smart contract 개념이었습니다. 계약 조건을 코드로 구현해서 자동으로 이행 여부를 체크하는 시스템이죠. 만약 기술이 허가되지 않은 곳으로 이동하면 즉시 알림이 가고 계약이 자동으로 중단되는 방식이었어요.
이런 시스템을 개발하려면 기술력만으론 안 됩니다. 법률, 외교, 보안, IT까지 모든 영역이 유기적으로 연결돼야 해요. 한국이 이 모든 걸 통합적으로 설계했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시스템이 한국만의 이익을 위한 게 아니었다는 점이에요. 폴란드는 물론이고 유럽 전체의 방산기술 보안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설계됐습니다. 제3국 이전 방지는 물론이고 역설계 방지 기술까지 포함됐어요. 제가 펜타곤에서 일할 때도 이런 수준의 통합 시스템은 본 적이 없었습니다. 미국은 기술력은 뛰어나지만 너무 자국 중심적이에요. 파트너 국가의 이익까지 함께 고려하는 시스템을 만들 생각은 별로 안 하거든요. 한국의 접근법은 달랐습니다. 상호 이익을 보장하면서도 보안은 강화하는 윈윈 구조였어요. 폴란드 입장에서도 기술을 안전하게 받을 수 있고 한국 입장에서도 기술 유출 걱정 없이 수출할 수 있는 시스템이었죠. 이 시스템의 핵심은 투명성이었습니다. 모든 기술 이동이 블록체인에 기록되니까 나중에 문제가 생겨도 즉시 추적이 가능해요. 누가 언제 어떤 기술에 접근했는지, 어디로 이동시켰는지 모든 게 기록되는 거죠. 제가 이 자료를 검토하면서 든 생각은 이거였어요. 이건 기술이 아니라 철학이다. 신뢰를 말로 구축하는 게 아니라 시스템으로 보장하겠다는 철학 말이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폴란드가 한국의 조건을 전면 수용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유럽 국가들까지 이 시스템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독일, 노르웨이, 핀란드에서 한국과 비슷한 계약을 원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처음엔 이해가 안 됐어요. 왜 굳이 복잡한 시스템을 도입하려고 하지? 기존 방식도 나쁘지 않은데. 하지만 곰곰 생각해보니 이유가 있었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 기술 유출 사건들이 너무 많이 일어났거든요. 미국의 F-35P 기술이 중국으로 넘어간 사건, 독일의 잠수함 기술이 제3국으로 유출된 사건 등등. 전통적인 보안 체계로는 한계가 있다는 걸 모두가 느끼고 있었던 거죠. 한국이 제시한 시스템은 이런 문제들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대안이었어요. 단순히 한국만의 기술을 보호하는 게 아니라 글로벌 방산업계 전체의 신뢰도를 높이는 시스템이었던 거죠. 제가 진짜 놀란 건 한국의 마케팅 전략이었습니다. 기술 유출 의혹이 터졌을 때 변명하거나 해명하는 대신 아예 게임의 룰을 바꿔버린 거예요. 이런 문제가 다시는 생기지 않도록 시스템 자체를 혁신해버린 겁니다. 그날 밤, 저는 제 강의 자료를 다시 정리했습니다. 다음 날 국방대학교에서 할 강의 슬라이드의 제목을 바꿨어요.
원래는 아시아 방산업계의 한계와 과제였는데 품격으로 신뢰를 설계한 나라, 한국으로 바꿨습니다. 20년 넘게 이 분야에서 일하면서 이렇게 완전히 제 생각을 바꾼 적은 없었어요. 한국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앞서 있었습니다. 기술력만 앞선 게 아니라 사고방식 자체가 달랐어요. 미국이나 유럽의 전통적 방산업체들은 어떻게 하면 자신들의 기술을 더 잘 보호할까를 고민해요. 하지만 한국은 어떻게 하면 모두가 안전하게 기술을 공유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던 거죠. 이후 몇 달 동안 저는 한국의 방산업계를 집중적으로 연구했습니다. 그러면서 발견한 건 한국만의 독특한 철학이었어요. 감정을 앞세우지 않고 제도를 설계하는 절제된 전략. 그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한국의 역사에서 온 지혜였습니다. 한국 전쟁 이후 수십 년 동안 한국은 항상 강대국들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했어요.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 사이에서 살아남으려면 감정적 대응보다는 전략적 사고가 필요했던 거죠. 이런 경험이 축적되면서 한국만의 독특한 외교 철학이 만들어진 것 같았습니다. 방산업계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한국은 후발주자로 시작했기 때문에 기존 강자들과 정면 승부할 수 없었습니다. 대신 새로운 게임의 룰을 만들어야 했어요. 더 투명하고, 더 안전하고, 더 상호적인 시스템을 만드는 방향으로 말이죠. 학생들과 토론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나눴을 때가 기억납니다. 한 학생이 물어봤어요. 교수님, 그럼 미국이나 유럽은 왜 이런 시스템을 먼저 만들지 않았나요? 정말 좋은 질문이었어요. 제가 답했습니다. 기존 강자들은 현재 시스템에서 이미 이익을 얻고 있어서 굳이 바꿀 이유를 못 느꼈던 것 같다. 하지만 한국은 달랐다. 현재 시스템에서는 후발주자로 남을 수밖에 없으니까 아예 새로운 시스템을 만든 거다. 그 과정에서 저 자신도 많이 배웠어요. 한국의 대응 방식을 보면서 제가 얼마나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아시아의 한 작은 나라가 글로벌 방산업계의 판을 바꿀 수 있다는 생각을 왜 못했을까요? 더 중요한 건 한국의 접근법에서 배운 교훈이었습니다. 신뢰는 상대가 잘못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 감정적으로 반박하거나 변명하는 대신 구조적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 이것이 진짜 리더십이구나 싶었어요. 제 강의를 듣는 학생들도 점점 한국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어를 배우겠다는 학생도 나타났고 한국 방산업체 인턴십을 알아보는 학생도 있었어요. 이런 변화를 보면서 저도 뿌듯했습니다. 지금 저는 새로운 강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목은 21세기 신뢰 외교론, 한국 모델의 이해예요.
내년 봄 학기부터 개설될 예정입니다. 이미 수강 신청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조지타운 대학교의 한국학 연구소와도 협업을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방산 외교 전략을 체계적으로 연구하는 프로젝트예요. 앞으로 3년간 진행될 예정이고 저도 공동연구원으로 참여합니다. 가장 기대되는 건 내년 여름 한국 방문 계획이에요. 서울의 주요 방산업체들과 정부기관을 직접 방문해서 그들의 철학과 전략을 더 깊이 이해하고 싶습니다. 책이나 자료로만 보던 것들을 직접 보고 들을 기회가 될 거예요. 동료들도 제 변화에 놀라고 있어요. 브래들리가 한국에 푹 빠졌다고 농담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진지해요. 한국에서 배울 게 정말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미국의 방산업계도 한국의 시스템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몇몇 대형 업체에서 한국식 블록체인 추적 시스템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와요. 이렇게 게임 체인저가 되는 거구나 싶었습니다. 제가 한국에 대해 완전히 생각을 바꾼 이유는 간단합니다. 한국은 무기를 수출하는 나라가 아니라 신뢰를 설계해서 수출하는 나라였거든요. 기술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철학이라는 걸 한국이 보여줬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의 행보를 계속 지켜볼 생각이에요. 분명히 또 다른 혁신을 보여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저도 그 과정에서 계속 배우고 성장하고 싶어요. 20년 넘게 이 분야에서 일했지만 아직도 배울 게 많다는 걸 한국이 가르쳐줬으니까요. 오늘 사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동수집가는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을 모아 사연 주인공들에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실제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언제든 댓글로 제보해주세요. 오늘 들려드린 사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응원이 더욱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의 작은 즐거움이라도 되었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감동수집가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